자, 이번에 나오는 글자는 전부 사람에 관한 글자입니다. 사람. 아, 첫 번째 나온 것이 사람인자입니다. 사람인자는 원래 이렇게 되어 있는 글자의 사람의 모습인데 이 모습을 더 내려, 내려서서 이렇게 써서 사람인이라 그랬던 겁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용례가 인간입니다. 그 다음에 가인, 아름다운 사람을 의미하죠. 그 다음에 일천천자입니다. 일천천 하는 글자입니다. 일천천. 천이라는 숫자를 사람의 모습의 형태에서 표현해서 쓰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서 있으면 이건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인데 사람이 이렇게 쭉 늘어서 있다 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의 숫자, 그래서 일천천 그랬습니다. 자, 천군이다. 천명의 군사 삼천 이렇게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해년자입니다. 해를 의미합니다. 한 해, 두 해 할 때 쓰는 글자예요. 해년 그럽니다. 원래 이 모습은 위에 있는 글자가 벼화자에다가 아, 이거 일천천자 사람인이 붙었던 글자였습니다. 이 글자가 합쳐져서 지금은 이와 같이 해년자의 모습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고 사람이 추수거지를 하게 되면은 한 해가 지나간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해년 그랬습니다. 연내, 그래서 올해를 의미하고 금년 올해 의미하죠. 그 다음에는 아이아자입니다. 이것은 아이를 의미합니다. 아이아 그럽니다. 이 아이는 이와 같이 절구처럼 큰 머리를 갖고 있는 것이 아이입니다. 이건 절구구 그랬죠. 절구구인데 밑에 사람의 다리를 붙여서 어진 사람 인자를 붙여서 사람의 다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직 머리가 숨구멍이 아직 열려있는 그런 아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이야 그런데, 자, 이거 이렇게 그리면은 아이기에 눈같이 보이죠? 눈처럼 보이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아이아자입니다. 용례에도 아동, 아이를 의미하고 소와 어린아이를 의미하죠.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어질인자입니다. 어질다 하는 의미로 썼습니다. 어질인. 그래서 이건 두 사람이 되죠. 두 이자니까 두 사람 사이에는 어질한 것이 필요하다. 반드시 어질한 것이 어질다 하는 그런 의미가 필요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 두 사람 사이에는 어질다 하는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인자하다. 인자. 자, 어질고 사랑스러움을 이야기죠. 사랑스러운 것, 인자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이것은 고기 육자입니다. 고기 육 그럽니다.
고기입니다. 자, 고기는 이와 같이 어, 이렇게 고기의 단면을 잘라놓은 모습, 이렇게 생긴 모습을 그려가지고 이것이 고기 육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고기라는 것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덤벙져 있는 모습을 그린 글자다. 고기는 이렇게 덩어리가 이렇게 뭉쳐져 있죠. 덩어리져 있다 이 말입니다. 덩어리져 있는 이 모습 때문에 고기다 이렇게 쓴 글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고기를 의미하는 글자다. 그래서 고기육 그럽니다. 그래서 어, 이 고기는 몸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어, 육성할 때는 목소리를 육성이라 그러죠. 어, 그 다음에 어, 고육지책이다. 자기 몸을 어, 괴롭게 만들어서 속, 적을 속이는 그런 꾀책을 의미합니다. 그런 계략을 의미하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인에서는 뭐 살신성인 할 때도 쓸 수 있는 글자네요. 살신성인. 그래서 자기 몸을 죽여서라도 인을 어, 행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가 아, 이것은 몸신자입니다. 몸을 의미합니다. 몸신 그랬습니다. 이것은 원래는 여자가 이렇게 임신을 한 여자가 이렇게 임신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임신을 하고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있는, 다리를 벌려서 있는 그런 여자의 몸입니다. 그래서 요 안에 들어있는 요것이 아기가 들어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것을 이제 두 줄로 이렇게 끄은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지금 모습이 이렇게 바뀌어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요 두 줄 긋는 것은 아기가 들어있다는 소리고, 이것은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서 있는 그런 여자의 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것은 임신했다 하는 의미로 썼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단순히 몸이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몸신 그럽니다. 그래서 신체, 몸을 의미하고 단신 할 때 쓰는 글자죠. 그래서 어, 혈혈단신 하면은 혼자 몸을 이야기하는 글자죠. 자, 그 다음에 있는 이 글자는 이길 극자입니다. 이기다 하는 뜻입니다. 이길 극 그럽니다. 자, 이 모습은 이제 사람의 머리에 이렇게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이 투구의 이제 뾰족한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사람이 투구를 쓰고 있다 해서 이렇게 쓰고 있는 모습이 이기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투구를 써서, 쓰고서 전쟁을 하면은 이긴다 하는 의미도 될 수 있고, 이 무거운 투구를 어, 이겨내야지만 싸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길 극 그럽니다. 그래서 극기, 어, 그 다음에 극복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는 이을윤자입니다. 있다 하는 뜻입니다. 이을윤 그럽니다.
혹은 잇는 사람이 맏아들이기 때문에 맏아들이 어, 아버지를 뒤를 잇는 것이죠. 그래서 맏아들 윤자기도 합니다. 맏아들 윤 그러기도 합니다. 자, 잇는다는 의미는 이것은 실이죠. 실로서 이렇게 몸을 잇는다. 그래서 실로서 이렇게 이어나가다 하는 의미입니다. 계속 이렇게 이어나가는 것. 몸을 실로서 잇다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 계속 이어나간다 하는 의미 됩니다. 후윤 하면은 후윤 해서 이것은 후손을 의미합니다. 후윤 하면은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왕후 후자입니다. 왕후후 그럽니다. 혹은 임금 후 하기도 하는데 주로 왕후의 뜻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사람 인자를 지금 사람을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 놓은 글자입니다. 사람이 있는 모습을 뒤집어 놓은 글자입니다. 그래서 뒤집어 놓은 말라서 이것은 말이란다는 뜻이죠. 그래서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왕후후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임금후 하기도 합니다. 명성왕후다 할 때 쓰는 글자고, 황후 해서 황제의 어, 부인을 갖다가 황후 그러죠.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춤줄일자입니다. 춤줄, 춤줄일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춤을 출 때는 이것은 어, 여덟 팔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이 여덟 팔자로 몸을 쭉 이렇게 나누어서, 그래서 여덟 명이 이쪽으로 여덟 명, 이쪽으로 여덟 명에서 팔, 팔이 육십사 이렇게 해서 여덟 줄을 이렇게 줄 서서 어, 춤을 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춤줄 일 그럽니다. 그래서 팔 일 하면은 어, 여덟 줄을 서서 추는 춤을 팔 일 그럽니다.